남편이 갑자기 와이프 같은 그런 마인드면,
마인드면. 그 전에 오른 값 두 배 정도 올랐는데 한 반 떨어졌거든요, 지금.
네. <laughs>
예.
자, 안녕하세요. 부토피아 이반장입니다. 저희 부토피아에서는 부동산과 관련된 얽힌 사연들 인터넷에서 저희가 이제 참조를 해서 각색을 좀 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 패널분들과 함께 이야기를 해보는 시간을 가질 텐데 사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서른세 살 평범한 직장인입니다. 와이프랑 부동산 이야기만 하면 의견이 맞지 않아서 조언을 구하고 싶어서 글을 남깁니다. 저는 연봉이 한 오천팔백만 원 정도 되고 비정규직입니다. 정년 짧고 특수직이라 이사도 자주 다니고 출퇴근 포함해서 평균 열다섯 시간 일합니다. 주말에도 일합니다. 너무 힘들어서 차라리 이럴 바에는 지방이나 지방 광역도시 정도로 가고 싶습니다.
저는 알바 계약직으로 일하고 있고요. 월 이백칠십 정도 법니다. 남편과 다르게 분당에 정착하고 싶습니다. 분당 좋잖아요. 분당이 안 된다면 용인 수지에 정착하고 싶습니다. 수지도 좋잖아요. 지금 용인 기흥에 오래된 아파트를 매입했는데 수지로 가기 위한 발판입니다. 저희 고향은 전북이에요.
또 와이프 말대로 기흥 아파트는 매입할 때 이억 구천, 지금 시세는 약 사억 오천 정도 됩니다. 이억은 전세금이고 구천만 원이 저희 현금입니다. 그리고 예금은 한 삼천만 원 정도 있고요. 현재 대출은 없는 상황입니다. 현재 기흥 아파트 시세 차익을 보고 수지로 가기 위해서 두 번째 발판을 놓으려고 하는 것 같아요.
아, 저는 답답해 죽겠어요. 남편이나 저나 흙수저고 물려받을 재산도 없습니다. 우리가 열심히 재테크 잘해서 유치원 다니는 아이 하나 좋은 곳에서 잘 키우고 싶은데, 아, 남편하고 저하고는 의견이 안 맞아요.
아니, 수도권 자체가 우리 수준에 맞지 않으니까 돈 좀 적게 벌더라도 가족하고 여행도 가고 사람답게 살고 싶습니다. 와이프는요, 이런 것도 저런 것도 다 바라면서 수지도 포기 못하고 있습니다. 솔직히 용인 구축 아파트? 이것도 운이 좋아서 매입한 거죠. 저라고 좋은 입지, 좋은 아파트 가고 싶지 않겠습니까? 결국 대출받아서 죽을 때까지 일할 것 같은데 저는 그렇게 살고 싶지 않아요.
이 양반 헤어져! <laughs>
<laughs> 근데 모든 관심사가 부동산에 집중돼 있어요. 저희가 수지 한 십억 정도 되는 아파트에 들어가서 살려고 하는 노력이 정상적인 건가요? 다들 그렇게 사시나요? 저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라는 사연이었습니다.
음. 근데 이런 경우가 굉장히 많죠. 아내분하고 남편분하고 저희 뭐 수강생분들도 그런 분들도 계시고 평범한 가정 같은데.
그렇죠.
다들, 아니, 다들, 다들 그런 갈등이 많죠.
<laughs>
그죠? 그렇게
그렇죠.
음, 네, 많아요.
살죠. 근데 정답을 딱 내려드리자면은,
근데 이제 그런, 예. 아니, 정답을 내릴 수는 없어요.
정답을 내리면, 정답은 아니고요. 죄송합니다. 자, 다, 다시 갈게요.
<laughs> 아유, 뭐, 음, 네.
저의 의견을 좀 말씀드리자면, 어, 남편분보다 더 많이 벌면 용인 수지에 가는 거고, 어, 남편분보다 못 벌면 따라서 고향에 내려가셔야 됩니다.
아, 아.
이런 얘기하면 또 악플이 달리겠죠?
<laughs> 지금 남편분께서는 삶의 질, 삶의 워라벨을 좀 지켜가면서 살고 싶은 그런 느낌이 좀 있는 것 같고, 우리 이제 와이프분께서는 좋은 입지에 가서 아이 하나 있는데 다들 그런 것 같아요.
음. 음.
그러니까 정답은 사실은 없죠.
없죠. 그죠?
정답은 없습니다.
없죠. 없습니다.
예. 근데 요즘 같은 경우는 굉장히 젊은 친구들, 우리 때랑은 조금 다르게 젊은 친구들 보면 직업을 일부러 안 구하는 친구들도 있고, 좀 아, 어, 그럴 수도 있죠.
아버지가 엄청 잘 사나 보죠?
아, 그러면 아, 난 너무 부러운데?
아, 그죠, 그죠. 그죠, 그죠.
그런데 요즘 직장 구하기가 너무 힘들다 보니까.
좋은 직장을 이제 대기업이나 이런 데를 가려니까 힘든 거고, 능력 안 되는데 좋은 데만 바라보니까 안 되는 거고, 사실 중소기업은 구할 때 많습니다.
그렇죠. 네. 그렇죠. 음.
능력을 키우셔야 되는 거고.
그러니까 우리 권호쌤이 현실적으로 이야기를 잘 해주신 것 같아요. 저도 사실은 그렇습니다. 왜냐면 그러니까 다 대기업 가고 싶죠. 부동산이랑 똑같습니다. 다 분당 가고 싶죠.
아유, 그죠.
서울 강남 가고 싶죠. 자기 현실에 안 맞으니까.
두 분 다 또 남편분 편을 들어줬으니까 제가 또 여성분 편을 좀 들자면, 너무 또 저만 또 다 하면 또 방송이 또 그러니까 다시 갈게요.
네. 아까 욕했잖아. <laughs>
<laughs> 저도 남자 편이긴 한데 그래도 뭐 얘기가 돼야 대립을 하니까.
네. 아, 여자 편 들어도 돼요.
분당 가서 그 다음 어떻게 할 건데? <laughs> 그 다음 뭔데?
그 다음 뭔데?
분당, 그 다음 분당 간다?
아, 분당 다음에 뭔데?
거기다 뭐냐고요? 그 다음 천당이야 뭐야?
아,
이러면 안 된다고. 이게, 이게 뭐, 뭐 어딜 가나 몰라 가나 남자 편을 들자는 건 아니지만 다 이렇게 수준에 맞게 살아야 되는 약간 그런 게 있기 때문에 힘들게 가서 대출금 또 내가면서 분당 갈 수는 있죠.
아, 예. 예. 음, 음, 음.
근데 내 모든 소득을 대출금 이자 갚는데 하다가 음. 또 아파트값 떨어지면 이, 이게 또 그렇죠. 이게 영끌은 위험합니다.
그렇죠. 예. 우리 홍벌소님이 그 대출도 전문가시니까 그 대출과 관련해서는 사실은 정확한 말씀을 주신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너무 과도한 대출은 인생 망합니다.
그렇죠.
그죠?
금리도 언제 오를지 또 모르잖아요, 또 그죠?
그죠. 연말에 또 한 번 더 올린다고 하니까요.
음, 그런 얘기도 있으니까.
네네.
자, 그러면은 이제 전반적으로 이제 부동산 이야기를 조금 해볼 텐데, 근데 지금 현실적으로 아까 계산을 제가 살짝 해보니까 이분들이 보통 예금하고 지금 갖고 있는 현금하고 만약에 용인 기흥에 있는 아파트를 처분한다라면 금액을 좀 확보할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삼억 안 되는 금액을.
음, 여기서 또 좀 짚고 넘어갈 수 있는 게 아파트 매매 안 됩니다.
네. 아, 그렇죠. 어, 그렇죠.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게 아파트 매매 내놓지 마세요. 내놓잖아요? 깎으려는 사람만 나와요. 이게 어, 얼마 때까지 돼요?
아.
화나요, 화나. 그러니까 여러분들 내놓지 마세요.
아.
손해봅니다. 손해봐요. 그죠?
아, 지금은 닫아놓고 좀 상황을 봐야 되는 그런 상황이다.
그, 그죠, 그죠. 네네.
만약에 근데 팔았다고 칩시다. 팔았어.
네네.
그래서 약 삼억이 좀 안 되는 돈을 마련했어요.
네네.
이걸로 어떻게 할 수 있는 좋은 방법이 있을까요? 내가 보기에는 분당은 좀 가기 힘들 것 같고 용인 수지도 괜찮대잖아 지금.
어, 아까 거기 분당, 아까 그 얘기하지 않았어요? 분당 원룸 오피스텔. <laughs>
분당은 이제 아파트로 가려면은 조금 이제 무리해서 가는 거고, 사실은.
네.
아니면은 뭐 빌라, 깨끗한 빌라가 한 육억 정도 하니까 한 반 정도 대출 받아서 갈 수 있고.
음, 빌라. 음. 아니, 요즘 경매도 괜찮잖아요. 제 기억으로는 용인 수지 정도의 수지가 넓긴 넓습니다. 근데 경매로 꽤 괜찮은 것들이 좀 나오긴 했었어요.
그렇죠. 네, 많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분당 말고 이제 아파트를 원하신다.
네.
그리고 뭐 분당이 비싸다 하면 용인 수지 가면은 충분히 가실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러니까요.
그죠.
삼억 가지고 가면은
아니, 교육을 또 신경 쓰시는 것 같으니까 수지는 사실 대형 평수가 많잖아요.
네, 네.
그죠.
음, 대형부스 많아요.
그러면 대형 평수 나와 있는 거를 좀 깎아서 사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지 않을까.
음.
그리고 십억이라고 말씀하셨는데 십억까지 안 가는 거 많이 있어요, 보면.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수지 쪽에 가시면은.
네, 그러니까 수, 지금 내가 봤을 때는 수지도 되게 좋은 곳만 보셨나 봐.
음.
너무 제일 뭐 대장
그러니까 수지에, 수지의
그렇지, 그렇지.
아파트를 보신 것
대장 아파트를
예.
같은데 가격 낮추면은 충분히 갈 수 있는 금액대라서 뭐 다만 이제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대출이자 지금 두 분 소득 합쳐봤자 이제 한 육백만 원대?
예. 어, 그쵸. 음. 그쵸.
육에서 칠백만 원 정도 될 것 같은데 다 해서 걷다가 대출이자에 다 넣으면은 말씀하신 것처럼
음.
생활이 안 되는 거죠.
어, 생활의 질이 떨어지고. 음. 그리고 저는 궁금한 게 왜 이사를 가려고 하시는 건지,
아.
음.
왜 용인 기흥 쪽에 있다가 왜 수지? 왜 분당으로 가고 싶어 하시는 건지, 그냥 상급지로 옮긴다
음.
음.
이런 느낌이신 건지, 아니 그쪽에 연고가 있어서 가고 싶은 것인지, 아니 교육이 그쪽에 좋더라는 말을 들은 건지, 목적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음.
가서 이제 뭐 할 건데.
지금 아까 잠깐 보니까 애들한테 좀 좋은 환경이랑
그죠. 그렇죠.
음.
뭐 이런 거를 하고 싶다 하는데 요새 기운 많이 좋아졌어요.
어, 많이, 기억 많이 좋았습니다.
예.
이게.
근데 이제 아무래도 사람들의 인식으로는 기흥 쪽보다는 수지 쪽이 더 좋고, 그 다음에 그 같은 용, 같은 용인이더라도 수지에 좀 다 몰려 있다
같은 용인인데요? <laughs> 그죠, 그죠?
그러니까 아무래도
보니까, 예, 예.
성남하고 분당 틀리듯이.
어, 좀
그렇죠, 그렇죠.
음.
소득 수준이 높은 분들 사는 곳이 좀 더 좋다라는 의식도 있고, 사실 조금 뭐 최저랑 위로 보면은 차이가 나긴 나요, 사실은.
인식, 그냥 제가 보통, 음. 그렇죠.
근데 용인 기흥에서 수지 이 정도면은 굳이 안 옮겨도 되지 않을까 싶은데.
음, 근데 아마 기흥에 사억 정도 되는 아파트니까 아마 그 막 발달돼 있는 곳은 아닌 것 같고, 이제 그런 지역에 있다 보니까 좀 사람들 많고 좋은 환경 쪽으로 이제 옮겨가고 싶은 이제 와이프분의 현실적인 이야기.
사억 오천. 음, 음.
근데 만약에 남편분이 이런 사연을 주셨으니까 사실 그렇지, 남편이 갑자기 와이프 같은 그런 마인드면 해서 갈 수 있는 거 아닙니까?
마인드면.
바로 뭐 갈 수는 있...
아, 그쵸. 풀대출 받아서 가신 분 지금 많이 힘드시죠? 불, 불과 한 이, 삼 년 전까지만 해도 아파트 값이 올랐다고 하니까 기분이 되게 좋아졌어요.
그렇죠.
오른 것만큼 떨어지진 않았는데 다시 또 내려가기 시작하니까 사람들이 되게 힘들어하면서도 힘이 떨어지는 거죠, 점점.
그렇죠.
아마 더 떨어져야 되는데 그 전에 오른 값 두 배 정도 올랐는데 한 반 떨어졌거든요, 지금.
힘, 이제, 아, 네. 그렇지.
예. 너무 풀대출 받아서 가시면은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이 삶이 이 아파트를 위해서 살게 되니까 참 힘들죠.
그렇죠. 그러니까 아파트가 뭡니까? 근데 사실 저도 가고 싶습니다.
그죠. 아, 내, 내, 내 인생이 분당이 되면 안 될 것 같습니다.
당 좋죠, 저. 아, 명언.
그죠, 그죠.
명언.
어, 맞습니다.
홍불손님 명언. 자, 저희는 고품격 부동산. <laughs> 정답은 없습니다. 근데 이제 저희가 약간 반농담식으로 했다라고 하면은 좀 뭐 사죄의 말씀드리고, 실질적으로 그렇습니다. 우리 여기 계신 분들 저 빼고는 다 부동산 전문가들이세요. 그래서 현실적으로 바라보시는 분들 이야기 주셨으니까 참조해 주시면 괜찮겠습니다.
선생님, 그거 하나 넣어주세요. 그 카페 배너 나가면서 Any of my life.
<laughs>
좀 심한 거 하면 그거 하면서 끝내줘요.
다 도진 개찐 아니겠습니까?
그건 맞습니다. 남편분을 의심하는 것 같아요. 그죠? 다시 갈게요. 잘라주세요. 부동산 공부를 조금 하셔야 될 것 같아요.